Do it! Just do it! Just do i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Neptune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숭고한 유물 있죠? 이 숭고한 유물이 얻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낚시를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고 그게 아니면 거래, 그렇게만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숭고한 유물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인챈트를 할 때 꼭 필요하죠. 그래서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무래도 숭고한 유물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숭고한 유물을 잘 뽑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숭고한 유물을 잘 뽑으시려면 인챈트 하나를 알아야 됩니다. 바로 Scavenger라는 인챈트인데요. 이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이 세계에서 인챈트를 하시면 가능하거든요. 일단 빠르게 러쉬 그로브로 가줍니다. 이쪽 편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오면 저기 보이시죠? 뭔가 풍겨져 나오는 여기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건 공짜고요. 여기도 똑같이 밤에만 인챈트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숭고한 유물 말고 이 그냥 enchant relic 있죠? 이걸로 인챈트를 하시면 Scavenger라는 인챈트가 뜨게 됩니다. 물론 확률로 뜨는 거기 때문에 잘 안 뜰 수도 있어요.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인챈트를 어디다가 발라야 되냐? 바로 이 낚싯대에 바르셔야 합니다. 이게 고귀한 자의 낚싯대인가? 아무튼 그걸 건데 왜 여기다가 붙여야 되냐? 지금 보시면 숭고한 유물이 이 점 오 배로 더 잘 뜬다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왜 Scavenger를 붙이라고 했냐? 이 Scavenger의 능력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 Scavenger의 능력은 enchant relic, 그리고 핵폭탄, 그리고 보물지도, 그리고 실, 요렇게 총 네 가지를 세 배를 올려주고요. 우리가 제일 알아야 될 거는 바로 숭고한 유물이죠. 숭고한 유물은 일 점 칠오 배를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미 이 점 오 배를 올려줬어. 근데 Scavenger로 일 점 칠오 배를 더 올려. 그럼 총합 몇 배입니까? 바로 사 점 이오 배가 나오죠. 와우, 엄청나죠? 이렇게 하시면 숭고한 유물을 최대 효율로 뽑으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숭고한 유물 관련해서 좀 이제 잘못된 사실들이 많아서 이걸 좀 바로 잡아드릴게요. 먼저 숭고한 유물이 잘 뜨는 위치가 어디인가, 이걸 모르신다면 그런 건 없습니다. 숭고한 유물이 잘 뜨는 위치는 따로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뭐 depth에서 잘 뜬다, 뭐 여러 가지 있죠. 자기가 행운이 좋은 거고요. 숭고한 유물은 잘 뜨는 위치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 밤에 잘 나오냐 낮에 잘 나오냐 이것도 없습니다. 아예 적용을 받지 않고요. 날씨 같은 경우에도 아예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오로라 쓰거나 해가지고 하면 더 잘 뜬다, 이것도 잘못된 사실입니다. 아예 적용을 받지가 않아요. 또 계절도 적용을 받지 않고요. 이 낚싯대를 이용해서 숭고한 유물 많이 뽑으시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